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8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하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그런데 큰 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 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을 우리가 먹고 즐기자로 정했는데요. 언뜻 사순절에 잘 어울리지 않는 제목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사순절이 되면 교회는 전통적으로 금식하고 절제하면서 절약한 돈과 아낀 시간으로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을 했는데, 다른 이들 금식하고 구제하고 기도할 때 파티라도 하자는 말입니까? 사순절에는 우리가 먹고 즐기자라는 말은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순절에도 매우 적절한 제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은 우리끼리 먹고 마시고 놀기 위해서 잔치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초대하시는 용서의 잔치이기 때문에 사순절에도 이런 즐거움은 허용됩니다. 사순절에는 일주일 단위로 패턴이 있어요. 주일은 사순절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엿새는 기도하고 회개하고 말씀 읽고 절제하고 구제하다가 주일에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에서 즐거워하는 것. 그렇죠? 이것이 사순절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비록 사순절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먹고 즐기자라는 그 제목은 틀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즐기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인들인데요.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의인이 아니라 스스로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좋아하신다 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죠. 이 말뜻은 죄 짓지 않는 사람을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는 뜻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2편 1절, 복되어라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그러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거역한 죄 용서받은 사람이 복되고요. 허물이 전혀 없는 사람이 아니라 허물을 벗은 그 사람이 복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차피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죄를 짓지 않았다고 착각하거나 저 사람과 비교하면은 나는 죄를 덜 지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은 자칭 의인들, 그러니까 나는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 정도면 저 사람보다 훨씬 낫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그 말씀을 읽었는데 누가복음 15장에는 이 이야기 말고 전부 세 개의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잃어버렸다가 찾은 양의 비유이고, 두 번째 비유는 잃어버렸다가 찾은 동전의 비유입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는 무엇입니까? 어느 목자에게 양 100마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은 나머지 99마리는 들에 두고 잃어버린 그 한 마리를 목자가 끝까지 찾아 헤맬 것이라는 이야기이죠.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는 어느 여인에게 동전 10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잃어버리면은 그것을 찾을 때까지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결국 찾아낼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번째 비유와 첫 번째와 두 번째 비유가 비슷해요. 첫 번째는 목자라는 남성의 이미지를 사용했고 두 번째는 여성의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잃어버린 우리를 끝까지 찾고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하나는 남성의 모습으로 하나는 여성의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 세 개의 이야기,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아들의 이야기가 우리의 회개를 바라시는 그런 말씀으로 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성경을 꼼꼼하게 읽다 보면은 예수님이 이 세 개의 비유를 죄인들에게 회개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1절과 3절을 보면 예수님이 누구에게 이 비유들을 말씀하셨는지 또 왜 말씀하셨는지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가까이 몰려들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투덜거리며 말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맞이하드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이라는 것이 누군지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세 개의 비유를 말씀하신 대상은 죄인들, 세리들, 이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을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었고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죄인들과 어울려 음식을 나눈 것에 대해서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이 불평하고 투덜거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하고 싶으신 말씀은 양의 비유를 통해서는 양아 돌아와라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보다는 목자가 잃은 양을 찾으면은 그 다음에 벗과 이웃들을 불러 모아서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라고 하듯이 의인들도, 아니 자기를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당신들도 나와 함께 기뻐해 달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두 번째 비유도 마찬가지인데요. 여인이 잃은 동전을 찾으면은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벗과 이웃들을 불러서 나와 함께 기뻐해 주세요 라고 하듯이 당신들도 내 즐거움에 동참해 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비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어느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둘째가 아버지에게 아직 돌아가시기 전인데도 유산을 달라고, 자기 몫을 미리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도 유별나요. 안 주면 되는데 그리고 유산을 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뻔히 알 텐데도 글쎄 아들을 너무 믿은 것일까요? 아니면은 떠나봐야 돌아올 줄 안다고 생각했던 것일까요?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유산을 줍니다. 작은 아들은 받은 유산을 가지고 집을 떠나서 처음에 신나게 놀았죠. 날마다 파티였습니다. 그런데 가진 돈 다 써버리고, 그러니까 친구들도 떠나고 배고프게 되자 결국 돼지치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율법이 부정한 동물로 규정한 돼지를 치는 일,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정말로 기피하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이 그렇게 비천해졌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차라리 될 수 있으면 돼지가 되고 싶었어요. 왜냐? 돼지는 쥐엄 열매라도 먹을 것이 있는데 자기에게는 그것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인생의 바닥을 친 후에야 그가 제정신을 차렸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아버지 집을 생각하게 돼요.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에게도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아들은 돌아가자. 돌아가서 용서를 빌기로 작정을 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집을 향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가면은 그 아버지가 과연 받아주실까요? 아버지를 만나면은 무슨 말을 먼저 하면 좋을까요? 아들은 이렇게 리허설을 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집 떠날 때 아버지 마음에 못질하고 아버지 얼굴에 먹칠하고 떠났는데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과 고민하면서 집을 향하고 있는데 저 멀리 보니까 아버지가 문 밖에 나와 계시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를 보자 마음이 떨렸겠죠. 아버지가 날 보면 어떻게 하실까? 화내실까? 때리실까? 외면하고 들어가실까? 내가 품꾼의 품꾼으로 사용해달라고 하면은 받아주실까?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데 아버지가 막 달려오는 겁니다. 내 쪽으로. 근데 막 뛰어오시기 때문에 한번 상상을 해봐요. 그 얼굴이 흔들려서 그분의 얼굴이 웃는 표정인지 화가 난 표정인지 잘 구별되지 않았을 겁니다. 당황하고 있는데 코앞까지 오신 아버지가 갑자기 아들의 목을 확 끌어당깁니다.
아, 멱살을 잡으시는 건가? 반갑다고 안아주시는 건가? 아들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포옹과 쉴 새 없는 입맞춤이 계속되자 그제야 아들은 좀 안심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준비했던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의 말을 그냥 끊어버립니다. 원래는 그 뒤에 그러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십시오 라고 말까지 그 말을 연습을 했고 그 말을 막 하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그냥 중간에서 끊어버리신 겁니다. 이 타이밍이 참 절묘한데요. 품꾼 같은 생각은 하지도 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 품꾼 이야기를 하지도 못하게 막으신 것 같아요. 아들이 이어서 무슨 말을 하기 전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명령합니다. 제일 좋은 옷을 내어와서 입혀라. 손에는 반지를 끼워라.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참 유별난 아버지이죠. 독특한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화해하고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좋은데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큰아들이 등장을 합니다. 큰아들은 그날도 성실하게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집 가까이 오니까 음악 소리가 들리고 춤추면서 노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평소에는 없던 일이에요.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큰아들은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니까 그 종이 아우가 돌아온 이야기, 또 아버지가 그를 위해서 가장 좋은 파티를 베풀고 있다는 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큰아들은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그 분노와 서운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형이 당연히 화가 났겠죠. 형 생각에 아버지가 동생을 이렇게 받아주면 안 되죠. 아버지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놈, 혹시 받아주더라도 너무 쉽게 받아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선 동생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녔는지 물어봐야죠. 그리고 그렇게 한 것이 얼마나 아버지와 가족의 흠집을 낸 것인지 제대로 알려줘야죠.
그리고 다시는 절대로 그러지 말라고 단단히 혼도 내야죠. 그리고 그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아들 자격이 없으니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십시오라고 사정하면 그때 마지못해 용서해야죠. 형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참, 그리고 하나 더. 아버지가 형도 좀 생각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버지가 이제 돌아온 동생에게 그래, 밖에서 고생 많았다. 잘 돌아왔다. 네 형은 네가 집을 나가서 그렇게 재산을 탕진하는 동안에도 성실히 일했단다. 이제 형한테 일 좀 배우고 너 다시는 그러지 말아라. 이 정도만 하셨더라도 형은 아버지를 이해하고 동생을 받아줬을 겁니다. 그런데 아니 뭐 동생을 위해서 잔치를 한다고요? 가장 좋은 파티를 베푼다고요? 형 생각에 이 시점에서 우리가 먹고 즐기자는 그런 것은 적절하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동생의 죄를 파티로 보상하다니요. 그럼 동생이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내가 밖에서 내가 잘못을 하기는 했나? 놀다가 들어오니까 파티를 해주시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형 생각에 이런 잔치는 전혀 적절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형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형제 중에 동생이지만 동생보다는 형의 마음이 더 이해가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별난 하나님이신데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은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은 자녀가 되는 것은 쉬운데 좋은 일인데 다른 자녀들과 형제 자매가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외아들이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자동으로 형제 관계를 이루게 되는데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수많은 이들의 동생이 되는 것이고요. 또 앞으로 자녀가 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많은 이들의 형이 되고 누나가 되고 언니가 되고 오빠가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좋든지 싫든지 말이죠. 내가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예수님이 그를 받아주시면은 그 사람은 자동으로 나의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첫째 아들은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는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은 좋아도 저런 동생의 형이 되는 것은 싫었던 겁니다.
종이 형에게 말을 하는데 27절에 보니까 이건 개역개정의 번역인데요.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용어를 보면은요, 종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너무 뻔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 돌아온 사람이 당신의 동생이고 잔치를 베푸신 분이 당신의 아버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형은 내 동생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을 사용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30절에 보니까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니까 형은 자기 동생인데 자기와 상관없는 사람처럼 그냥 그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32절에서 그가 누구인지 또 알려주세요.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그는 아버지의 아들일 뿐이 아니라 너의 아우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건 좋아도 그런 동생의 형이 되는 건 싫었기에 내 아버지가, 내가 좋아하는 그 아버지가 그 망나니 같은 놈에게 은혜를 그렇게 베푸는 것은 싫었기에 형은 결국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거부했던 겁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요나서에서 봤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며 사랑이 한없는 분이셔서 라고 요나가 말하면서 막 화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데 요나는 왜 화가 났을까요? 요나는 하나님이 이런 성품으로 자기를 대하시는 때는 너무나 좋았지만 그러나 나의 원수인 니느웨에게도 그런 성품으로 대하시는 것, 이것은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정말 자기 생각대로 동생보다 훨씬 더 착하고 나은 사람일까요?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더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동생이 지은 죄가 거역한 죄, 반항의 죄라면은 형의 죄도 있어요. 교만한 죄입니다. 우리가 이 비유를 잃어버린 아들로 알고 있는데요. 동생은 집 밖에서 잃어버린 아들이라면은 형은 집 안에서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동생만 편애하신 것이 아니에요. 재산을 탕진하고 가족의 명예에 먹칠하고 돌아온 그 동생도 아버지는 과분한 사랑으로 받아주시고 용서하셨고, 율법적 잣대로 동생과 비교하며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형에게도 아버지는 과분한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그런데 동생은 제정신을 차리고 자기 잘못을 깨닫고 돌아왔지만 형은 아직도 자기가 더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이 두 형제의 차이라면 차이라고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오늘 말씀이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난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그런 말씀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미 회개하고 돌아왔으니까 별로 상관없는 말씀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하나님이 내 형제 자매에게 베푸시는 은혜, 그들이 하나님의 과분한 자비와 사랑을 받는 것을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는 나의 좁은 마음, 그리고 이 마음속에 있는 저 사람보다 내가 낫지, 내가 더 자격이 있지 하는 교만, 그 좁은 마음과 교만한 생각을 회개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라는 찬양을 했습니다. 정말 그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미워하고 차별하고 상종하기 싫다고 하는 사람들에게까지도 끝까지 기다리시고 또 그들도 돌아오면은 한없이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때 우리 마음도 그들을 향해서 더 넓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화해와 용서와 회복의 잔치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더 거룩하다, 내가 더 자격이 있다, 이런 이기적이고 교만한 생각 우리가 내려놓고 회개하고, 하나님이 죄인 한 명 돌아와서 기뻐하실 때 질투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그래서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모여서 한 몸을 이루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회개하는 죄인들을 기뻐하시고 기꺼이 용서하시고 또 큰 잔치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가 죄에서 회개하고 돌아올 때 우리를 위해 한량없는 은혜 베푸시고 용서의 잔치를 베푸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편 말씀처럼 허물과 죄가 전혀 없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허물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 기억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전까지는 종일 신음하며 우리의 뼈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는데 우리가 죄를 숨기지 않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런 용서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다른 이들을 위한 그 용서의 잔치를 베푸실 때 비록 그들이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즐기기를 거부하는 그런 마음과 행동을 내려놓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우리의 사소한 감정 때문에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넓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